rpar 주간흐름 한번 보겠습니다. 오늘 0.54% 상승했네요. rpar이 채권 가격이나 원자재, 금 상승에 힘입어 가지고 오늘 0.54% 상승했고, 주간 흐름으로도 굉장히 좋은 흐름이네요. 1.77% 상승, 24.1불. 올해 연중으로 보면 현재 마이너스 3.45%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S&P의 한 3배 정도 딱 들어섰네요. 하락폭이 변동성 자체가 3배 정도 적었다. 이번 주까지는, 저번 주는 한 2배 정도 됐었는데 이번 주에 이제 자산군의 흐름이 극명하게 차이가 나면서 많이 좋아졌어요. 긍정적인 흐름이죠. 그래서 RPAR은 모르겠어요. 은퇴 계좌로는 거의 최상이다. 환율 흐름에 더불어 가지고 한 달에 뭐 꺼내 써도 1년을 모두 인출해서 써도 은퇴 자금으로는 굉장히 좋다라는 판단을 하고, 이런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도 발 뻗고 잠을 잘 수가 있다라는 게 굉장히 크죠. 그래서 행복에 또 다른 곳에 집중할 수 있는, 좀 못 벌더라도 변동성이 작으니까 이런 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투자 수단입니다.
그래서 원자재 기업이 주간 흐름으로 2.73%나 올랐어요. 원유 가격이 가장 크죠. rpar이 원유 쪽 기업들을 가장 많이 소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엑슨모빌이 한 5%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연중으로 9.69%, S&P가 떨어진 만큼 원자재 올랐습니다. 원자재 기업이. 전세계 주식은 마이너스 1.88% 이번 주간 하락을 했고, 연중으로는 10%가 넘는 하락폭을 보이고 있습니다. 물가연동채는 주간 4%나 올라줬고, 이 흐름이 진짜 변동성이 커요. 이것도. 근데 4%나 올랐어요. 올라줬고, 연중으로는 여전히 물가연동채는 마이너스 3.52%를 기록을 했습니다. 장기채는 이번 주 1.67% 올랐습니다. 연중으로는 채권은 그렇게 좋지 않은 모습, 마이너스 4%. 금값이 요즘에 거의 대세죠. 원유랑 금이 완전히 아웃퍼폼하고 있습니다. 주간 2.67%, 연중으로 9% 상승. 그래서 고인플레이션 기간이라는 것을 이번 주도 흐름을 같이 하고 있죠. 그리고 분기로 봐도 그렇고, 주식이 이제 더 안 좋아질 것이라는 그 흐름이 어떤 거냐면, 10년물 국채 수익률하고 2년물 국채 수익률이 장단기 금리차가 0.24%, 0.24bp까지 내려왔습니다. 이 회색선이 코로나 시기거든요. 그 시점까지 왔다. 얘가 맞고 튀고 역전이 되고 1년 안으로 또 correction이 발생을 하거든요. 위기가 발생한다는 거죠. 경기 침체를 보여주는 지표다. 그러니까 짧게 맡겨놓은 놈이 적게 이자를 받아야 되는데 길게 맡겨놓은 놈을 이자보다 더 많이 준다 이 말이죠. 경기 침체, 그러니까 현금을 중요시한다. 이런 흐름으로 가고 있다. 근데 그 기울기가 엄청나게 급격하죠. 지금 시기가 시기인 만큼인 것도 있지만 인플레이션 우려 때문에 또 그렇죠.
그래서 rpar이 또 좋은 거는 이 달러 환율, 원달러 환율이 지금 어제 기준으로 1216원까지 치솟아 올랐어요. 그래서 나름의 헤지를 거의 완벽하게 이 통화가 달러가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거의 모든 자산, 그러니까 부동산 빼놓고는 다 달러로 가지고 있고, 요거를 원화로 바꿔서 은퇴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죠. 원달러 환율은. 그래서 원달러 환율은 12월 31일 날 기준 1187원으로 마감을 했는데 지금 2.32%나 상승을 한 상태예요. 통화 가치가. 근데 rpar은 지금 현재 24.1불, 12월 31일 기준으로 4.17% 하락했습니다. 2% 정도 됐으니까 변동성이 사실 2% 마이너스 밖에는 안 되는 거죠. 변동성을 줄여준다. 헤지의 수단이 된다. 라는 부분입니다. 자, 오늘 주간흐름 알아봤습니다. rpar 발 뻗고 잘 수가 있는 투자 전략이죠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